한국원자력연구원 사용후핵연료 관리 혁신기술 공개. 미래 에너지 시대의 핵심, 사용후핵 연료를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할까요? 오는 11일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사용후핵 연료 관리 분야 최신 기술을 공개하는 2025 혁신기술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심층 처분 방벽제 기술, 핵종 제거 기술, 실시간 모니터링 센서 기술 등 미래 원자력 안전을 책임질 최첨단 기술이 대거 공개됩니다. 특히 가압소결 처분용기 기술, 비용용 적층제조 용접 기술 등 실제 산업 적용성이 높은 기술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고온고압용 초소형 압력 센서, LED 광합성 기반 3중수소 폐수처리, 3D 지하수 방사능 감시 시스템까지. 행사장에서는 기업과 연구자가 직접 만나는 기술 이전 상담 부스도 운영돼 기술 사업화의 새로운 기회가 열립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공공기술이 산업 현장으로 이어지는 실질적 협력의 장이 될 것이라며 미래 에너지 산업 생태계 활성화를 약속했습니다. 사용후핵 연료 관리 기술 이제 산업으로 미래 에너지 시대가 열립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한국원자력연구원 보도자료 참고, 구독과 좋아요 필수.